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신약 백이십 조 읽겠습니다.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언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외인들과 그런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네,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는 혼인잔치 비유가 있고 누가복음 십사 장에는 큰 잔치의 비유가 있습니다. 이, 이 본문은 똑같은 본문인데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는 그것을 혼인잔치로, 또 이 누가복음에는 이제 큰 잔치로 비유해 놓고 있는데, 조금 이제 본문의 내용이 다르기는 하지만요, 두 개 다 잔치라고 하는 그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우리 인간에게는 이 잔치 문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여러 잔치가 있었고 지금도 있고, 또 서양에는 또 파티라고 하는 그런 문화가 있는 것을 보면 우리 인간의 속성은 이렇게 잔치하는 것이고, 또 우리 예수님께서도 혼인잔치에 가셔가지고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기적을 행해 주시고 그 흥이 떨어지려고 하는 그 잔치에 기적을 베풀어서 흥을 돋구어 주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을 규정할 때 호모 사피엔스다, 생각하는 인간이다. 그래서 이 인간의 여러 종류가 일만 년 전에 탄생해가지고 왔는데, 이 호모 사피엔스, 예, 생각하는 인간. 그래서 우리 인간이 이렇게 집단을 이루고, 그 동물들은 이렇게 무슨 수만 명씩 모이고 하는 이런 집단을 이루고 이렇게 하기가 어렵죠. 근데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 그 다음에 우리 인간을 만드는 인간, 무엇을 이렇게 물건을 만들고 하는 그런 인간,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그 세 번째로 우리 인간을 규정할 때 놀이하는 인간. 우리 인간은 이렇게 놀이, 어린이들만 그 장난감, 그 이렇게 놀이하고가 아니라 우리 어른들도 다 노는, 놀이하는 인간이다. 그래서 이 놀이와 잔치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잘 노는 여자가 성공 잘 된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공부만 열심히 하고 놀 줄 모르는 사람보다도 잘 노는 여자가 잘 된다. 이 말은 그 사회성, 관계성 이런 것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 그런 것에 익숙하고 잘하는 사람이 성공한다. 그런 뜻이죠. 음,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의 놀이는 우리에게는 이제 이걸 문화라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문화. 그래서 우리 서울 같은 데는 여러 가지 무슨 문화가 많이 있죠. 우리 지역에도 이렇게 여러 무안 연꽃 축제라든지 강진 청자 축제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런 것이 다 문화예요. 문화. 이것이 하나의 우리 놀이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인생이 무엇일까 했을 때 우리 인생도 하나의 재미있는 놀이고 우리 신앙생활도 하나의 놀이이고, 놀이는 즐거운 것이고 재미있는 것이고 에, 지루하지 않는 것이고 그런 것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에, 행복을 추구하고 어, 그렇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잔치에 참여하고 놀이를 할 때 우리가 행복하게 이렇게 살아야 한다. 전도서에도 마찬가지로 먹고 마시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더 귀한 것이 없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나니까 많은 사람들이 여행을 갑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많이 이제 여행이 가게 되는데 이것도 하나의 놀이죠. 여행하란다라고 하는 것은 낯선 곳을 향하여 가는 곳이고요. 우리 말에 그 바란다. 우리가 망산이라고 했을 때 이 망이라고 하는 것은 바랄 망자죠. 예, 바랄 망자, 바라다 본다 그 말이죠. 그리고 이제 바람을 쐰다. 바람을 쐰다고 했을 때도 이제 이것도 그 바람, 우리가 바람을 핀다 했을 때도 이것도 바람이에요. 그래서 우리 사람이 이렇게 잔치하고 여행하고 놀고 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속성이고, 우리 하나님께서도 이렇게 우리에게 금식하고 또 우리 몸을 고통스럽게 하고 불행하고 이것이 아니라 우리가 행복하게 잔치하고 즐겁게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다. 그리고 이것을 잔치로 비유하고 있고 또 큰 잔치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큰 잔치에 사람을 초청했는데 우리가 그 결혼잔치에 피로에 음식을 준비하고 그랬는데 사람이 안 오면 얼마나 마음이 허전하겠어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밭을 샀음에 내가 나가야 되겠으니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했고, 소 다섯 겨리를 샀음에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가지 못하겠노라. 이렇게 다 사양하게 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 주님께서는 종에게 시내 거리와 골목으로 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아무나 데려오라. 그래도 자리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랬을 때 길과 산울타리로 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혼잔치의 비유에는 보니까는 예복을 입지 않는 자는 쫓아냈다 이런 말이 있고, 또 청합을 받은 자보다도 택함을 입은 자가 복되다 이런 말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 누가복음에는 그냥 강권하여 내 집을 채워라. 우리 하나님의 잔치에 가는 것은 복되기 때문에 억지로라도 강제로 내 집을 채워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소를 샀다는 이 성경 구절을 보니까요, 생각나는 것이 있어서 요즘은 이제 그 애견, 아, 반려견, 그러니까 개를 사랑하는, 그리고 또 반려, 사람과 똑같은 그런 위로의 차원으로, 그래서 이제 에, 요즘은 개를 막 식용으로 이렇게 하는 것을 못하게 하기도 하고, 또 오늘 개를 키우는 것이 오히려 뭐 사람 생활하는 것보다 돈이 더 많이 들, 그, 이렇게 그래서 개를 자기 자식, 아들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또 고양이를 그렇게 또 키우기도 하고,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 소를 그 반려견으로 그 키우는 사람이 있어요, 보니까. 그래가지고 이 소, 이렇게 큰 소를 데리고 다니면서, 음, 뭐, 뛰어다니게 하기도 하고, 또 개처럼 발을 주라고 하면 발도 주고, 아, 이렇게 소와 이렇게, 에, 정이 들어가지고 하는, 에, 그런 것을 보았습니다만은, 에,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강권하여 내 집을 채우라. 그래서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 중에는 아주 비관적으로 살아가는 방법이 있고, 또 아주 낙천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선택하는 것이죠. 그리고 잔치라고 하는 것은 슬피 울고 이렇게 괴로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에는 뭐 항상 좋은 일만 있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잔치집에 갈 때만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 전체를 그렇게 잔치하는 것처럼 즐거워하고, 우리 신앙생활 전체를 이렇게 잔치하는 것처럼 즐거워하면서 살아라 하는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어, 그 축제라고 하는 그 영화, 그리고 그 이청준의 그 작품에는요, 장흥 사람인데 그 청준, 이청준에게는 자기의 그 가까운 사람들이 계속 죽어가요. 계속해서 이렇게 죽어가요. 그런데 그 장례식 이 죽음을 이청준은 축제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 죽음도 슬픈 것이 아니라 즐거운 축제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축제가 돼야 된다. 그래서 얼마나 이 장례는 호상이어도 슬프고 아, 또 그런데요. 그것까지도 이렇게 잔치로 생각. 우리가 장례식에 가보면은 막 밤을 새우면서 막 화투를 치고 노래를 부르고 아, 이렇게 하잖아요. 아, 저의 전에 이제 저희 아버지 장례식 때도 동생 친구들이 서울에서 와가지고 밤새 그냥 막 그 이야기도 하고 막 술도 마시고 그래서 아, 예, 잠을 못 이룬 적도 있었는데요. 예, 우리는 모든 것이 다 잔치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이 초청에 우리는 사양하고 거절하지 않아야 되겠다. 우리 주님의 초청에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는 자는 복되다. 요한계시록에도 보니까 어린 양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되다. 오늘 우리 하나님의 교회에 구원의 잔치에 참여하는 자들은 다 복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현재라고 하는 이 말이 영어로 하면은 present인데요. 이 선물이란 말도 present 똑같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이 현재를 우리 하나님의 선물처럼 생활하라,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 영어나 한글이나 한자는 다 뜻이 있는데 왜 똑같은 현재를 선물로 이렇게 했을까? 오늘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선물처럼, 하나님의 축복처럼 우리가 잔치하는 것처럼 우리가 살라, 그런 뜻입니다. 제가 어제 남학의 스카이 웨딩 결혼잔치에 한번 가봤는데요. 어디든지 결혼식에는 차 댈 데가 없어요. 아, 그 남학이 얼마나 참 넓고, 아, 그럽니까? 그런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축하러 오는지 차를 댈 데가 없어요. 그리고 뷔페에 가보면 너무 맛있는 것이 그 많아서, 그래서 잔치집에는 춤이 있고 술이 있고 음식이 있고 떡이 있고, 아, 거기에 기쁨이 있고, 어, 이것이 잔치죠. 아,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잔치다. 그래서 또 어, 지난 금요일 날은 우리 스포츠파크에서 무안군 기독교연합회 체육대회를 했어요. 그래서 통합측, 합동측, 기장측, 또 성결교 이렇게 네 팀, 다섯 팀이 이제 축구 시합을 하는데요. 뭐 통합측이 항상 일 등을 해요. 우리 기장이 계속해서 꼴등하고 그러다가 이번에는 우리도 한번 이겨보자 해가지고 연습도 하고 또 함평에서 잘한 선수를 좀 이렇게 또 세 사람, 두 사람은 함평에서 한 사람은 타교당 남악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우리가 이 등을 했는데요. 이제 목사님들도 막 축구하면서 이기려고 막 승부욕이 일어나기도 하고, 그래서 또 여러 또 빵이나 수박이나 여러 가지 음료수나 그리고 뭐 남신도 여신도 장로회에서 이렇게 또 많은 후원금과 또 선물, 그리고 끝나고 또 식사를 하고 또 <clears throat> 우리 양정교회 그 김용주 장로님이 이제 암으로 병원에 입원해 계시는데 그분이 이제 고구마를 백오십 박스를 이렇게 그 보내주었어요. 그래서 고구마가 삼 킬로그램에 한 박스, 그러니까 그 가격으로 하면 한 이만 원이 좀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목사님들이 고구마도 또 수건도 여러 가지 선물, 그리고 또 상품도 받고, 또 우리 이 등 하니까는 이제 그 체중계도 세 개씩 주니까 필요한 사람들이 갖고 가고, 또 옷도 맞추고 또 스타킹도 맞추고 이렇게. 그 코로나 전에는 오후까지 했는데 이제 오전에 이렇게 끝내고 이렇게 했는데요. 하나의 운동을 통해서 하나의 잔치죠. 이것이 축제. 오늘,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잔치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옛날에는 그 노래하는 가수들을 광대라고 그랬어요. 광대. 그, 그래 무시를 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이제 그 가수를 아주 그 탤런트, 연예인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젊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런 직업입니까? 아, 그래서 그 최백호라고 하는 그 사람 책 잃어버린 것들에 대해서 그 책을 썼는데요. 그 최백호뿐만 아니라 이런 가수들을 낭만 가객이라. 낭만. 우리 사람은 낭만이 있어야 돼요.
즐길 줄 알고 이런 낭만. 옛날에는 그 주먹도 낭만 주먹이다. 서로 이렇게 싸우기는 해도 칼을 들고 이렇게 하지 않은 그런 시대가 있어요. 낭만. 주먹으로 이렇게 힘을 겨뤘던 그런 낭만. 사람에게는 남자도 여자도 이렇게 놀 줄 아는 이 낭만이 있어야지. 항상 막 죽으라고 일만 하고 놀 줄 모르고. 옛날에는 그렇게 생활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 그렇게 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는가. 이제는 쉬기도 하고 놀기도 하고. 옛날에는 그 지도에 사는 그런 소금 이렇게 일하는 사람들이 막 일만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무한에 와가지고 오천 원짜리, 만 원짜리 뭐 커피도 마시고, 아니 그 비싼 것을 얼마나 마시려고 하겠어요. 그러나 지금은 이제 아, 우리가 커피도 비싸지만 이렇게 마시고 낭만. 그래서 최백호 가수를 낭만 가객이다. 그래서 가짜라고 하는 것은 이제 노래를 부른다는 말이고, 객이라고 하는 말은 이런 그 나그네란 말인데 거기 앞에 낭만이 들어가 있어요. 즐긴다 그런 말이죠. 우리 모두는 이렇게 잔치하는 인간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잔치의 비유를 통해서 여기 마지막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에 청하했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그 잔치는 맛을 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혀는 짠맛, 신맛, 단맛, 쓴맛, 맛을 보는 것이죠. 그래서 맛을 보는 것. 그래서 우리가 사탕이나 이런 음식에는 글루타민산이라고 하는 맛을 좋게 하는 그런 물질을 넣어가지고 맛을 나게 해요. 그래서 우리 인생도 맛있는 사람이 멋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멋있는 사람은 맛있는 사람. 김치도 맛있어요. 사람도 맛이 있어야죠. 맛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보니까는 전에 청하했던 사람, 그 사람들은 거절한 사람이죠. 내 잔치의 맛을 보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것을 맛을 봐야만이 무슨 맛인지, 아, 우리가 참으로 우리 인생의 맛, 행복한 맛, 즐거운 맛, 이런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요즘 오일팔 책을 읽고 있는데 그, 그 죽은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보니까는 그 아들이 죽으니까는 아버지도 어머니도 그냥 술로 병들고 다 그냥 그 인생을 다 망쳐버려요. 대부분 너무 큰 충격에, 그러나 어떤 사람은 이제 또 자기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오늘 우리가 불행이 있고 이렇게 할지라도 오늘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고 우리가 기쁘고, 그래서 늘 잔치하는 삶. 그래서 우리의 삶의 패턴을 완전히 바꿔야겠어요. 우리가 비관적인 슬픈 인생의 삶에서 우리가 늘 행복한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그것은 우리가 생각을 바꾸는 것에 따라 달려있는 거예요. 아, 나는 불행하다 고 생각하고 그냥 계속 그 생각만 하고 있으면 불행해지는 것이에요. 그러나 불행한 일이 있어도 나는 오히려 행복할 수 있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하는 것이죠. 이번에 그 대구 비행기 아시아나에 오다가 이백 미터 상공에서 어떤 남자가 그 버튼을 눌러가지고요. 아이 그 하늘 위에서 그냥 문이 열려가지고 막 바람이 들어오고. 그래서 에, 나중에 알아봤더니 그 직장을 잃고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서 막 거기서 뛰어내리려고 그러는가 봐요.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이 붙잡고 에, 얼마나 참 오직했으면 또 그 비행기에서 그냥 하늘 위에서 그냥 <laughs> 문이 열리게 이렇게 했겠어요. 그래도 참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는 참으로 행복하게 잔치하면서 사는 우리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